샬롬! 지구촌 어린이 여러분, 길가의 색들이 변함으로 완연한 봄이 되었음을 느끼는 5월입니다. 아름다운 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지구촌 어린이들이 되길 바라며 5월 첫째 주 어린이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로 예배가 드려집니다. 예배 후 목장 모임 시간에는 한없이 베풀어 주신 부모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활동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활동지를 통해 부모님께 마음을 전하는 지구촌 어린이들이 되길 바랍니다. 어린이지구의 선택교육 중 하나인 교리교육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초등학생 눈높이에 맞춰 기독교의 교리를 알려주는 교리교육은 4학년부터 6학년 친구들을 대상으로 진행되며 강의는 5월 13일과 20일 두 주에 걸쳐 진행됩니다. 수강을 희망하는 친구들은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해 오늘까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음 주일인 5월 14일은 목장교회 주일로 각 가정이 속해 있는 목장에서 예배를 드리는 주일입니다. 그로 인해 어린이 예배가 따로 없으며 현장에 온 어린이는 부모님과 함께 본당에서 예배를 드리거나 부속실에서 본당 예배 생중계로 예배를 드립니다. 5월 20일 용인 동인 체험학습장에서 진행되는 부모 테마여행은 5월 13일 단 하루만 링크를 통해 신청받습니다. 또한 리딩 패밀리 1에서 4화를 참여한 가정은 부모 테마여행에 우선 신청권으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따뜻한 봄날 아름다운 추억을 쌓는 부모 테마여행에 많은 관심과 기도를 바랍니다.
느헤미야 프로젝트 헌금 어떤 마음으로 했어요?
더 깨끗한 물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생각으로 넣었어요.
그랬구나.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주아 1등으로 헌금했죠?
네.
1등으로 헌금하니까 기분 좋아요?
네.
하나님의 자녀로 하기 위해서 뭘 하고 싶나요?
기도를 매일매일 드리고 싶어요.
가정의 달로 여러 행사가 많은 5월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자로서 온전히 세워지는 지구촌 어린이들이 되길 바라며 5월 첫째 주 어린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